는 바나나라는 웹사이트인데요. 이 바나나라는 웹사이트는요, 편집숍, 흔히들 보는 편집숍이라고 하죠. 편집숍 컨셉의 web design으로서 과일을 판매하는 데 있어서 좀 약간 옛날 시대 클래식한 거 말고 좀 요즘 현대적인 느낌으로 좀 바꿔가지고 이 웹페이지를 보는 것 자체가 소비자들한테 좀 더 깔끔하고 야채, 아니, 과일에 대한 건강한 색채가 더 많이 드러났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black and white monotone으로 사용을 해서 아주 미니멀하고 심플하게 web design을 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페이지는 제가 코딩을 한 페이지인데요. 여기에 Home, Product, Delivery, CS Center 이렇게 4개의 메뉴가 있고요. 슬라이드 형식은 fade in slide로서 fade in을 줘가지고 이제 슬라이드가 원래는 이렇게 통짜로 묶여가지고 carousel이라고 하죠. 이렇게 휙휙휙 넘어가면은 눈에 좀 보이는 것도 안 좋고 해가지고 fade in으로 제가 이 애니메이션 기능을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밑에 흘러가는 텍스트들 보이시죠? 이거는 이제 광고 배너라고 보시면 편하실 거예요. 광고 배너가 옆으로 움직이고 그게 텍스트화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르면은 해당되는 링크에 따라서 이동이 될 거고요. 그리고 site notice, 왼쪽은 site notice라고 이제 사이트의 공지사항들을 주로 기록한 것이고요. 제 생각에는 이 날짜가 제목보다는 그래도 살짝 더 중요하지 않나. 왜냐면은 최신 거를 좀 한번 살펴보고 있어야지 이게 과일상 같은 거에는 뭐 과일이 조금 빨리 상하거나 아니면 좀 보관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공지가 좀 더 많이 주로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날짜에 대한 폰트를 좀 더 두껍게, 그리고 제목도 폰트의 크기는 같지만 살짝 얇게 간격, 살짝 얇게 폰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season discount 50% 이렇게 광고 배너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되게 커다란 바나나가 보이시죠? 이거는 새로운 상품이나 아니면 중요한 상품이 나왔을 때 보여주는 신상품 아니면은 좀 중요한 상품의 상세 카테고리와 그리고 바로 볼 수 있는 이 양옆이 전체 다 배너 역할을 해주신다고 보면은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subtopic 1, subtopic 2, subtopic 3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클릭을 하면은 해당 토픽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이제 과일이 시즌마다 바뀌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행사라든가 아니면 이벤트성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choose what you want, 당신이 원하는 것을 골라라. 이렇게 글씨로 타이핑을 해서 오렌지와 사과, 파인애플, 복숭아, 그리고 망고. 망고는 이게 제 실력이 부족해가지고 여기에 사진 두 개가 무슨 일인지 잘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지금 좀 버그를 <laughs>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탭 버튼들을 만들어서 가장 잘 팔리는 상품들을 5가지를 당신이 골라서 이것을 상세하게 볼 수가 있다. 이러한 페이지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체 한번 쓱 보고 이 사이트가 굉장히 모던하게 나왔죠? 여기 라인 컨셉의 사이트성, 라인 컨셉이 굉장히 강한데 제가 이렇게 라인으로만 둔 이유에는 요즘 시대에는 이미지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약간 애니메이션이라든가 캐릭터들, 그리고 보여주는 이미지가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게 좀 더 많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에 맞춰가지고 사이트를 만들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좀 더 이 상품에 대해서 집중을 확 할 수가 있게 되고 시각적으로 오는 즐거움에 대한 경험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디자인 컨셉을 만들어서 디자인을 했고 코딩을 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